안녕하세요.
화이트
블랙입니다. 오늘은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뜨거운 물,
그리고 통, 큰 통,
그 안에 모양을 낼 것과
틀,
밀가루,
밀가루는 중력분으로 준비해 주시고요.
섞을 것, 통입니다.
이거는 초콜릿 녹일 통이고요. 이 초코픽도 준비해 주시고요.
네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가나 초콜릿도 필요해요. 근데 초콜릿은 큰 걸로 준비해 주시고 그 맛은 똑같은 걸로 해주세요.
초콜릿으로 초콜릿을 만들. 일단은
일단 초코핏을 뜯는데요. 뜯은 다음에 저희한테는 초코픽이 이 가루가 필요해요. 근데 남은 것들은 뭐 그냥 먹어도 되는 거고요.
일단 이 가루만 이렇게 따주시고요.
일단 뜨거운 물에다가
일단 뜨거운 물을 받아주시고 여기다가 초콜릿을 넣어주세요. 이것도 뜯을게요. <coughs> 아, 맞다. 그리고 준비물 하나가 더 있는데 냉장고.
냉장고는 우리가 알아서 할 거죠.
이 초콜릿을 부셔져 있네? 부셔져 있네요.
네, 원래 부셔야 해요. 네, 먼저 손을 닦은 손으로 하겠습니다. 닦은 손으로.
이렇게 하나하나로 해주세요. 그래야지 잘 녹여져요.
한꺼번에 해주시면 너무 안 녹기 때문에.
제가 예전에 이런 비슷한 거 만들었는데.
네, 저 덕분에 빼빼로를 완성했어요. 저의 잔머리 덕분에. 제 잔머리는 공부할 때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 만들 때 머리를 쓰는 겁니다.
그때 맛있었는데.
우리 가족들이 다 맛있다고. 근데 아쉽게도 그건 못 올리게 되었습니다.
그때는 영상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.
그때는 영상을 찍을 마음이 없었어요. 그리고 그땐 좀 처음이어서 자신감이 없었거든요.
이게 조금만 것도 조금씩 조금씩.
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다가
넣어줍니다.
네, 좀 넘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뜨거운 물을 넣어주시고요. 섞어줍니다.
<laughs> <coughs> 야, 이거 가라앉아. 네, 잠시만요.
네, 뜨거워서 무서우시면 기다리셔도 되는데 기다리시면 초콜릿이 식어서 맛없기 때문에, 그리고 뜨거운 물도 식어서 맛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 저는 겁이 없는데 채은이는 벌도 무서워하고 뜨거운 물도
<laughs> 무서워.
네, 이렇게 금방금방 녹는데요. 네, 가만히 냅두시면 이게 녹긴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섞, 아, 뜨거워. 천천히 섞, 아! 이렇게 천천히 섞여주시면
일단 이거를 못하시는 분들은 그 렌즈에다가 끓여주시면 되는데, 물이 들어갔어.
원래 이쪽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아. 네, 이거 물을 건져내 주시는데요. 네, 이런 통에다가 접시를 뺀 다음에 섞어줍니다.
일단 물을 건져내야 될 것 같은데, 이 물을.
건져내 통.
여기 컵에다 건져낼게요. 일단은 이거를 한쪽에 모아주시고, 들어서 물을 컵에다 건져내어 주시면 됩니다.
만약에 물이 들어갈 경우에입니다.
네, 물이 안 들어가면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. 저희는 지금 거의 다 녹였기 때문에 건져내어줘요.
이것도 처음 하는 건데 불안한데요. 이렇게 다 되었으면
이렇게 다 되었으면 <laughs> 그다음에 밀가루
네, 밀가루를 넣어줍니다.
엄청 조금만 넣어줘야 돼요. 일단은 스푼으로 떠야 될 것 같은데. 스푼으로 엄청 조금만 이 정도를 넣어줍니다.
넣어줍니다. 그리고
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이게 아마 물같이가 안 될 것 같은데.
네, 이렇게 밀가루를 넣어주면 되는데요. 네, 이 다음에 통에다가
넣어줍니다.
네, 잘 안 건져내 주시면 젓가락으로
이렇게.
네, 채은씨 안 보여요.
안 보여요?
네네, 보여요, 이제.
이거를 이렇게
초콜릿은 달달한 맛보다 쓸쓸한 맛으로 먹는 거래요.
대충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